전격술사가 라이트닝 볼트를 쓰고 있거든요. 근데 갑자기 레일건 쏘는 모습 그려져 있더니 진짜 레일건을 쏘잖아.
어, 십사 분이나 남았어요. 아, 주고 싶어요? 그럼 먹어도 돼요.
<laughs> 아, 그러면 이거지. 옆에 이거 탄창이 몇 개야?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. 네 개입니다. 네 개. 아, 여긴 안 보이네. 일단 최대 네 개. 아, 이거를 장전해서
Okay, laser gun.
잠깐만, 저 하얀 게 겹쳐서 잘 안 보여.
돌았네. 아니, 미사카 미코토처럼 레일건 스킬을 발사한다고 마법으로 다시 하라고 했고요. 아, 그래 그래 이게 좀 더 낫다.
신기하다.
어, 심지어 앰플을 하나 썼어. 머리에 피뢰침이 없는데? 이봐 책과장, 머리 꼭대기에 모자에 보면 전격술사의 상징인 피뢰침이 없잖아. 피뢰침으로 전기를 받아서 발사하는 거야. <laughs> 어, 진짜로 여기 위에 받았네. 어, 피뢰침으로 번개를 받아서 아, 이렇게 쏜다.